유패라고 함. 예. 오랜만에 예, 듀얼 영상을 찍네요. 정말 오랜만입니다. 아우. 그래서 이제 오늘 찍을 영상 이제 텔라나이트 대 이제 마돌체를 찍어볼까 하는데요. 네, 마돌체 쪽이냐 하필. 그래서 근데 문제점이 이제 제가 이제 10월 금제를 보고 이제 맞춰야 하는데, 네, 한동안 제가 이제 시험이라고 치고 이제 네, 듀얼을 못하는 일이라, 네, 카드만 사고 카드만 소개하면서 이제 제가 금제 제대로 못 봤어요. 해가지고 지금 막 그냥 금제를 보고 맞춘 거긴 합니다만, 이제 금제가 가끔, 네, 7월 금제가 좀 맞춰져 있는 경우가 있으니까 그 점 좀 유의 부탁드리고요. 일단 저 마돌체는 뭐 상관이 없을 거로 좀 예상되지만요. 그럼 일단은 듀얼 영상 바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예, 정말 오랜만이네요. 일단은 텔라를 섞고 돌체를 섞고, 아, 나 그래도 또 정리한 거 아니고 다행이야. 휴. 그 다음에 이제 텔라가 이제 소울차지가 그냥 3장이길래, 예, 차원 유패 3장 넣고 그 다음에 강탈 2장 넣었습니다. 미쳤죠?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승부는 이제 운명의 다이스롤. 일단 마도체 했는데 마도체가 5 나왔어. 4 나온 거죠. 이제 마도체가 이제 성공을, 네, 후공을 잡고요. 네, 마도체 후공덱이니까요. 그래서 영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텔라 쪽 패는 이렇습니다. 망했어. 그 다음에 마도체 패도 상당히 그렇게 네, 좋진 않습니다. 뭐 어쨌든 듀얼을 시작하도록 하겠어요. 일단 저는 우노크를 소환합니다. 우노크의 효과로 저는 이제 어떡하지? 까먹었어. 효과로 이제 카드를 버립니다. 제가 이제 버릴 카드는, 네, 데네브인데요. 네, 어디 보자. 데네브를 버리고 저는 이제, 아, 여기 섞으면 안 돼? 네, 귀찮은데. 스카이브릿지를 발동합니다. 스카이브릿지로 우노크를 집어넣은 다음에 저는 덱에서 베가를 한 장 또 특수화시킵니다. 베가가 안 보여. 뭐 낙하노. <laughs> 네, 베가를 특수화시키고요. 베가 효과로, 잠깐만, 여기 있던가? 후, 없구나. 베가 효과로 저는 이제 알타이를 특수화시키고, 알타이 효과로 데네브를 특수화시킵니다. 데네브 효과로 저는 또다시 알타이를 알타이 페이 없구나. 알타이 또 가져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저는 바로 이제 또 텔라나이트 텔라테로스를 특수화시키는 게 가능하죠. 나오거라. 네, 스텔라나이트 텔라테로스 특수소환. 그리고 저는 바로 카드를 세트하고 턴 종료합니다. 네, 뭐 기본적으로 텔라나이트가 또 오랜만에 좀 전개를 하네요. 그 다음에 바로 저희 턴입니다. 드로우! 저는 이제 바로 샤토를 발동시키고요. 그 다음에 티켓을 발동시키는데요. 이때는 무조건 사이클론으로 티켓을 파괴시켜야 합니다. 티켓 효과가 이제 샤토보다 더 좋기 때문에요. 그러면 이제 저는 어디 보자. 증원을 발동시킵니다. 증원을 발동시켜서 레벨 3 이하의 전사종 네, 4 이하의 전사종 몬스터는 이제 메신저로도 있지만 저는 테크니스 사이킥 마돌체입니다. 해서 네, 전사족이면 또 하나 씁니다. 테크니스 스트라이커가 하나 터 있고요. 네, 이 녀석을 네, 가져옵니다.
그런 다음에 간단하게 네, 스트라이커를 효과로 특수화시킨다면 마저린을 소환합니다. 마저린의 효과로 저는 이제 엔젤리를 가져올 거고요. 엔젤리가 제일 편해요, 이 상황에서는. 그런 다음에 저는 엔젤리는 이제 좀 이따 쓸 거고요. 킹그 텔레포트를 발동합니다. 이로써 이제 <laughs> 테크니스 사이킥 마돌체의 네, 진정한 모습이 보이게 됩니다. 어딨냐? 큰일 났다. 어디다 뒀지? 사이코 커맨더가 아닌, 네, 정적의 사이코위치. 이렇게 해서 테크니스 사이킥 마돌체가 완성되었습니다. <laughs> 아니, 뭐 이딴 경우가 다 있어. 아, 뭐 처음, 나 이런 경우 처음 본다. 네, 그런 다음에 저는 싱크로 소환할 건데요. 싱크로 소환으로 네, 나추럴 비스트 소환 방법도 있지만 나추럴 비스트보다는 지금 현재 상황에서는 저는 AO제 카타스트를 가져오도록, 네, 카타스트를 특선시키도록 하겠습니다. 아, 더 좋은 방법이 있군요. 9! 제가 이제 소환한 몬스터는 네, 빙결경 트리슐라입니다. 애당초 이제 제가 샤토를 발동을 이제 티켓이 발동시키면서 이제 샤토까지 발동시켜서 네, 약간 이제 콤보성을 보이려고 했는데, 네, 티켓이 파괴되어 있으니까 이제 뭐 굳이 이제 마저린을 남길 필요가 없고요. 그냥 트리슈라를 소환한 다음에 트리시 효과로 일단은 텔러세스를 제외합니다. 제외했을 때 이제 뭐였지? 뭐였지? 이 카드가 이제 파괴된 묘지로 보냈을 때 이제 텔라나이트를 이제 특산시키는 건데요. 하도 오랜만에 해가지고 이 효과가 좀 헷갈리네. 네, 묘지로 보냈을 때니까 이제 제외되면 이제 별 상관이 없죠. 그 다음에 이제 지정시키고, 예, 지정시키기 전에 이제 남아있는 거기 때문에 이제 사이클론을 제외합니다. 그리고 이제 펜은 무작위로 그냥 한 장을 네, 제외하면요. 네, 알타이를 제외했네요. 대박. 네, 트리시아로 공격합니다. 그리고 카드장 세트하고 턴 종료하자. 우후. 네, 오, 잘 보이네. 오랜만에 찍었는데. 네, 이제 바로 네, 텔라나이트 쪽이고요. 저는 이미 이제 세상이 다 보내졌기 때문에 굳이 데미지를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세트를 하고 턴 종료하도록 하죠. 참고로 제가 뒤집은 건 리빙데드예요. 더로우! 오! 밀피아를 선다음에 엔젤리를 특수화시킵니다. 이제 궁극의 콤보가 시작되는군요. 엔젤리 효과로 네, 후케이크를 특수화시키고요. 후케이크를 효과로 엔젤리를 제외합니다. 엔젤리를 제외한 다음에 메신젤라또를 특수화시키고 메신젤라또 효과로 전 티켓을 가져옵니다. 네, 저는 마돌체를 <laughs> 이거는 제 순수, 네, 뭐 여러분이 아시겠지만 테크니스 사이킥 마돌체는 제 순수 제작 덱입니다. 네, 제 제작 덱 중에서 유일하게 가장 좀 센 덱인데요. 뭐 어쨌든 이렇게 해서 이제 끝난 게 아닙니다. 후케이크랑 네, 밀피아를 엑시즈한 다음에 네, 엑시즈에서 제가 소환할 몬스터는 이제 허공경 라비에를 이제 가져올 건데요.
네, 굳이 이제 위험을 이제 감수해서, 네, 세이버 이모크보다는 이제 허공을 라비엘을 소환하는 거에 낫고요. 왜냐면 이제 4축이 바로 있으니까요. 효과를 발동시켜서 저는 이제 후케이크를 버린 다음에, 네, 엔젤리를 특수화시킵니다. 왜냐면 이제 이미 샤토가 있고, 그 다음에 티켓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뭐 행복 페스타가 있긴 하지만, 네, 이 상황에서는 이제 데미지를 주는 쪽으로 이제 우선하는 게 더 나아요. 그 다음에 이제 또 소환하는 방법이 있거든요. 그 다음에 퀸마돌체 티아라미스를 소환한 다음에 효과로 이제 엔젤리를 보내고, 그 다음에 이제 두 장을 이제 덱으로 보내지만 샤토 효과로 이제 저는 다시 가져옵니다. 제가 가져올 카드는 이제 후케이크랑 엔젤리를 가져오도록 할게요. 아니다. 엔젤리랑 이제 샤토, 네, 티켓을 가져오도록 하고요. 네, 티켓이 중요하니까. 티켓은 덱으로 되돌아가지만 엔젤리는 패로 가져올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덱으로 되고 나서 패로 가졌기 때문에, 네, 티켓 효과로 특수환이 가능한데요. 제가 특수하는 몬스터는 이제 다름이 아니고 그냥 이제 바로 여기 있는, 네, 젤라또를 특수환시킵니다. 젤라또 효과로, 네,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마조트의 행복 페스타를, 네, 다시 가져옵니다. 그 다음에 두 장을 지정시킨 카드는 이제 원래 덱으로 되돌아가는데 제가 좀 약간 혼자느라, 네, 약간 좀 지나쳐 바로 이제 넘어갔고요. 네, 뭐 이렇게 해서 바로 끝냈습니다. 일단은, 네, 퀸님께서 이제 공격을 하면요, 끝이고요. 굳이 그럴 필요가 없네, 생각해보니까. 네, 잠시만요. 여러분 제가 좀 실수를 했네요. 아이고, 너무 오랜만에 했어. 일단 리빙데드랑 이제 우누크가 있죠. 네, 제가 벽을 세우는 걸 깜빡했네요. 그러니까 이제 원래 티라미스를 지정을 시키면 이제 티라미스 효과로 리빙데드를 발동시킨 다음에, 네, 알타이를 특성시키고 알타이 효과로 데네브를 특성시킵니다. 데네브 효과로 좀 더 패로 가져올 수가 있거든요. 비록 이거 두 개는 이제 다시 덱으로 되돌아가지만, 네, 지정시켰을 때 이제 발동시키는 거기 때문에 이제 덱으로 되돌아갑니다. 그래서 이제 가져올 카드는, 네, 알타이 또 가져와야겠죠? 어디냐? 알타이! 알타이를 다시 덱으로 패로 가져오고요. 예, 제가 이제 지정을 시킨 상태에서 발동시킨 거기 때문에, 네, 어쩔 수 없이 리빙데드는 다시 가져와줍니다. 그래서 이제 바로 배틀 실행해서 저는 이제 라비엘레로, 네, 1000을 파괴하고, 네, 메신저도로 파괴시키고 티아라미스를 공격합니다. 2700, 그 다음에 티리시라로 공격하면 끝이네요. 어차피. 어차피고. <laughs> 네, 이렇게 해서, 네, 마도치의 첫 승리로 일단 한번 끝났습니다. 오, 오랜만에 돌렸는데도 잘 돌아가네. 트리슈라나가 이제 파괴가 안 되면 저는 이제 뭐 파괴돼도 상관이 없었는데 안 파괴됐네. 난 별 상관이 없는데 파괴돼도. 왜냐면 이제 트리슈라 같은 경우는 이제 패가 말리거나 아니면 이제 약간 전개를 좀 늦게 했을 때 이제 발동 소환하는 몬스터라 트리슈라는 <laughs> 트리슈라 그런 몬스터예요, 이 덱에서는. 그런 다음에 이제 저는 이제 전개를 위해서 이제 트리슈라 소환하는 거긴데, 네, 파괴가 안 되니까 데미지 용도로 쓰니까 매우 좋죠. 네, 이렇게 해서, 네, 텔라이트가 후공을 하도록 되겠습니다. 왜냐면 텔라이트가 졌으니까요. 그래서 이제 바로 이렇게 듀얼을 진행하도록 하죠.
어디 보자. 마돌체. 우후. 개판. 나니 그래. <laughs> 강탈, 강탈, 나락, 신의 경고, 텔레. 어우, 무서워라. 잠깐만. 이쪽도 만만치 않은, 아니구나. 어우, 정사적인 배. 어우, 좋아, 좋아. 안 좋아. <laughs> 네, 우누크, 네, 베가, 알타일, 베가, 그 다음에 강탈입니다. 바로 이제 발동식 소환, 네, 제 턴에 대해서 4장을 세트하고 턴 종료합니다. 이 4장은 정말 무서운 카드들이죠. <laughs> 미쳤어, 이것들. 도로! 저는 이제 카드 2장을 세트합니다. 그 다음에 베가를 소환시킨 다음에 베가 효과로 우누크를 특산시키고요. 우누크 효과로 전 데네브를 묘지로 보냅니다. 네, 이 상황에서 저는 아무것도 발동을 안 할 거예요. 네, 왜냐면 보통 이제 텔라나이트는 제 성격상 무조건 엑시즈를 합니다. 아니, 공격을 하겠구나. 예, 두 장을 공격합니다. 하면 저는 아무것도 발동을 안 할 거예요. 강타나 그런 거를요. 예, 보지 마실 거예요. 1200을 공격하고 1800을 공격합니다. 저도 이제 듀얼을 많이, 네, 저도 이제 듀얼을 10년 동안, 네, 10년 동안 해가지고, 이제 뭔 상황인지 압니다. 그 다음에 메인2에 이제 분명히 엑시즈 할 건데요. 네, 분명히 소환하는 게 아마 라바르 체인이나 그런 겁니다. 그런 걸 소환했을 때 강타를 먹이세요. 네, 그런 걸 먹이실 때, 네, 소환했을 때 강타를 먹여야 합니다. 이제 나락 같은 걸 먹여도 되지만, 나락은 이제, 네, 스텔라나이트 텔로테로스나 그런 걸 소환했을 때 발동을 해야 하고요. 그래서 이제 아무것도 할 게 없죠. 그럼 턴을 종료합니다. 저는 이렇게 해서 이제 네, 데미지는 네, 3000을 받았지만, 네, 상관이 없어요. 도로 별로 나왔어. <laughs> 이게 뭐야. 네, 뭐 이렇게 해서 그냥 한 번에 종료합니다. 또 종료할게요. 이렇게 해서 약간 이제 제가 이제 함정 카드를 이제 아끼면서 상대를 계속 네, 뭐더라? 상대를 이제 막는 그런 용도가 될 겁니다. 돌아온 다음에 저는 이제 어차피 알타리가 있어요. 그 다음에 알타리를 소환시켰을 때, 네, 효과를 발동시켰을 때 전 벨러를 먹입니다. 네, 그래서 이제 알타리 효과는 발동이 무효되지만, 오, 깜짝이야. 리빙데드가 있어. 네, 리빙데드가 있어요. 그래서 리빙데드 효과로 저는 데네브를 특산시키고요. 네, 배가 소환하기 좀 그래가지고, 네, 데네브를 특산시킨 다음에 데네브 효과로 뭐라지? 왜 여기 있냐 얘. 데네브 효과로, 네, 전 또 알타이를 가져옵니다. 폐에 이래서 배가 알타이가 다 모였어요. 네, 잠시만요. 뭐 할 게 있던가? 한 다음에, 네, 카드도 한 장을, 네, 카드는 세트하지 말고, 네, 알타이로 공격하고 데네브로 공격합니다. 이럴 때도 그냥 데미지를 그냥 받으세요. 어차피, 예, 이렇게 패가 말렸을 때 그냥 상대한테 그냥 한 턴에 물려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1500이구나.
패가 말리면 어차피 그냥 진 거나 다름이 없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데미지 그냥 맞습니다. 엑시즈를 한 다음에 또다시 라바르 체인을 소환한 다음에, 라바르 체인? 아니다. 이번에 이제 마음이 좀 강한 몬스터나 아니면, 아니 이거 없구나. 라바르 체인으로 이제 패 보충할 때 또다시 또 강타를 먹이세요. 상대 매우 엿을 먹습니다. 그러면 이 라이프는 비록 1800밖에 안 남았지만 저는 이제 계속 역전의 패를 노려합니다. 네, 마도체는 그래야 돼요. 이제 이 패 망하면 그냥 망한 겁니다. 떨어 망했네. 턴을 종료하도록 하자. 아, 신의 경로를 못 발동하네. 보니까 큰일 났네. 더러우. 네, 저는 그렇게 해서, 네, 알타이를 소환시킨 다음에 알타이 효과로, 아, 이거 세트했는데 내가 깜빡했네. 아니다. 베가를 소환시킨 다음에 베가 효과로 알타이를 특수화시킵니다. 알타이 효과로 데네브를 특수화시키고요. 네, 데네브 효과로 전 또다시 알타이를 가져옵니다. 근데 알타이가 없네요. 아, 있구나. 알타이를 가져올 때, 네, 나라를 먹이나 그런 건 이제 상관이 없고요. 이제 그냥 이 상태에서, 네, 공격을 그냥 하세요. 그럼 끝이 납니다. 네, 패가 말렸을 때는 이제 마돌체는 이제 자신의 패가 이제 엔젤리나 그런 게 나올 때까지 이제 계속 그렇게 약간 천천히 뻐기시라고요. 안 나오면 그냥 이제 매치전으로 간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돌체 같은 경우에는. 왜냐면 이제 패가 말린데 그걸 이제 또 어떻게 하겠다고 계속 막다 보면 그냥 먼저 그냥 빨리 죽는 거나 다름이 없으니까요. 네, 뭐 이렇게 해서 매치전이 바로 가버렸네요. 뭐 상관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돌체가 이제 후공을 하도록 할게요. 딱 이렇게 하면서 이제 마돌체 후공도 잡고, 네, 좋죠. 일단 텔라나이트 쪽이 안 섞었나? <laughs> 똑같이 나오네. 어이구, 어이구, 좀 흔들렸나 보네. 좀 한번 이렇게 맞출게요. 라이프 계산기 좀 보이겠죠? 일단 탐욕이다 태풍에, 네, 강탈했다 신성한 인자에 우누크가 나왔네요. 예, 미연 이번엔 얘가 망하냐. 네, 마도치 쪽은 대박이 났습니다. <laughs> 엔젤리가 떴어. 뭐든 듀얼 해보도록 하죠. 일단은 카드를 두 장을 세트한 다음에 모노크를 소환시킨 다음에 모노크 효과로 데네브를 묘지로 보내줍니다. 데네브 같은 경우에 이제 묘지로 보내주면 매우 많이 쓸 때가 많아가지고, 네, 매우 좋죠. 그 다음에 데네브를 묘지로 보내고 그냥 턴을 종료합니다. 모노크 평타가 이제 공격력이 1800이기 때문에, 네, 벽으로, 네, 그렇게 이제 썩 나쁘지 않은 공격력이기 때문에 이렇게 놔둬도 상관이 없어요. 그 다음에 이제 강탈했다 스카인, 네, 신성한 인자도 있기 때문에 괜찮아요. 그 다음 턴입니다. 더로우. 저는 이제 이렇게 했을 때 그냥 엔젤리 소환해줍니다. 엔젤리 소환하는데, 네, 신성한 인자를 발동하세요. 신성한 인자는, 네, 잠시만요. 이제 엔젤리 소환하면 엔젤리 효과를 발동했을 때 신성인자를 묘지로 보내고, 네, 카드 한 장을 파괴시키는 거냐? 아니야, 파괴시키는 건가? 네, 모의하고 파괴시키네요. 그 다음에 카드 한 장을 드로우합니다. 여기 드로우. 유패를 들어있네. 어메. 네, 엔젤리 효과로 이제 파괴되면 또 덱으로 돌아가고요. 뭐 이제 이렇게 했을 때 그냥 카드 두 장을 세트해줍니다. 턴을 종료하세요. 어차피 후케이크에 따라, 네, 그것도 있으니까요. 드로우! 오, 베가가 나왔네. 그냥 카드 한 장을 세트하고 턴 종료하도록 합시다. 네, 그 다음은 바로 제 마도치 턴이고요. 카드 한 장 세트. 네, 마조렌을 소환시킨 다음에 마조렌의 효과로 저는 또다시, 네, 엔젤리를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이제 묘지 자원이 없기 때문에 후케이크 효과를 발동을 못하기 때문에, 그 다음에 네, 묘지 자원도 썰 겸 그냥 엔젤리를 가져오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에 마조엔으로 이제 그냥 공격을 하시면 돼요. 공격을 했을 때 차원 유피를 먹입니다. What the? 강태도 지금 세트했어. 그럼 턴을 종료하도록 하자. 더러우. 아이고, 이쪽에서 해야겠네. 차원 유패 또 나왔어. 그냥 카드를 세트하고 턴 종료할게요. 이렇게 해서 이제 강탈에 차원 유패, 이쪽은 강탈 경기장 <laughs> 성박 미쳤다. 더러우. 오. 엔젤리 소환시킨 다음에 엔젤리 효과를 묘지로 보냅니다. 묘지로 보내는 것으로 뭐가 있나? 아, 잠시만. 엔젤리 소환했을 때, 네, 강타를 먹일게요. 이게 이 카드를 릴리스하고 효과를 발동시키는, 예, 소환했을 때 발동시키는 게 아니기 때문에, 네, 강타를, 아, 어차피 강타를 먹으니까 상관이 없구나. 네, 이렇게 해서 그냥 다시 엔젤은 패로 들어왔고요. 그냥 턴을 연대하세요. 예, 이렇게 했을 때 그냥 턴을 종료합니다. 근데 텔라나이트 쪽이 배가 패가 망해가지고 더러우. 어니스트 나왔어? 오. 아니야, 지금 멀었어. 턴을 종료합니다. 그 다음 턴은, 네, 다시 마도치 턴이고요. 이거 이중 소환이 나왔어. <laughs> 더 안 좋아졌어, 상대. 엔젤리 소환 다음에 엔젤리 효과로 묘지로 보내고, 제가 소환할 몬스터는, 네, 다름이 아닌, 뭐랄까요? 지금 아무거나 소환해도 상관없는데, 네, 밀피아를 특산시킵니다. 왜냐면 이제 이중 소환이 있기 때문에요. 그 다음 밀피아 소환하면, 네, 테크니스, 네, 웨어풀을 특산시키고 이중 소환을 발동시킨 다음에 후케이크를 특산시킵니다. 후케이크 효과로, 네, 제외를 한 다음에 제가 소환할 몬스터는 메신제라토를 특산시킵니다. 메신제라토 효과로 전 티켓을 가져오고요. 티켓이 여기 상황에서 더 좋아요. 네, 바로 티켓을 발동시킵니다.
네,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저는 또 이제 엑시즈 소환을 한 다음에 밀피아를 묘지로 보내고 제가 소환한 몬스터는 세이버 인보커를 특수화시킵니다. 세이버 인보커를 소환한 다음에 바로 밀피아를 버리고요. 밀피아 효과로, 밀피아를 버렸을 때 인보커 효과로 메신저를 또 특산시키고 메신저를 또 효과로 샤토를 가지면서 샤토르발까지 활동합니다. 궁극의 필드가 완성이 됩니다. 이 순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전 또다시 할 게 또 있어요. 죽은 자의 소생을 발동시켜서 밀피아를 특산시킵니다. 여기서 이제 메신저를 또랑, 엑시즈 소환시켜서 퀸을 소환시키고요. 어딨냐? 퀸 여기다 소환시키고요. 밀피아랑 후케이크를 엑시즈 소환해서 여기 있는 허공을 라비엘을 소환합니다. 라비엘 효과로 후케이크를 묘지로 보낸 다음에 엔젤리를 특산시키고요. 그 다음에 티아라미스 효과로 메신저를 이제 두 장까지 하고 지정을 하나만 해도 돼요. 이렇게 해서 다시 덱으로 되돌립니다. 덱으로 되돌린 다음에 패로 되돌리기 때문에 이제 왜냐 티켓 효과로 발동시켜서 메신저를 특산시키고 메신저도 효과로 다음을 대비해서 제가 가져올 카드는 어딨냐? 행복 페스타를 가져옵니다. 그냥 바로 세트를 해주고 하면 이렇게 약간 기다림으로써 저는 이제 풀전개가 완성됩니다. <laughs> 여기가 필드카드 존이고요. 네, 제외존은 그냥 여기다 두면 이렇게 꽉 채웁니다. 이게 바로 마돌체입니다. 네, 데미지 계산하면 one turn일 겁니다. 어디 보자. 네, 퀸을 공격하고요. 퀸이 2700인 상태고 호경을 라비엘을 1800, 인보커가 1600, 그 다음에 엔젤리아 1500, 그 다음에 메신저로또가 2100입니다. 끝. 게다가 이제 다 파괴돼도 경유장에다 강탈에 성스러운 방마 고레, 그 다음에 다음에 대비해서 행복 페스타까지 있어요. 상대가 이제 파괴시키는 상태에서 제외를 안 하는 한 저 패로 가지고 있기 때문에 패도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행복패, 네. 예를 들어서 상대가 막았다 치면 이게 전부 다 파괴했다 쳐져도요. 이렇게 가져오기 때문에 그 티켓, 네. 그 다음 상황 또 보여드릴게요. 티켓의 효과로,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상대가, 네, 여기서 이제 좀만 더 알려드릴게요. 상대가 하면 이제 그냥 대충 이렇게 뭐냐, 성방을 발동시켜서 파괴시킵니다. 상대를. 아니면 이제 경유장까지 발동했다 칩시다. 네, 상대가 이제 경유장을 발동했는데 또 효과를 발동시키면 일단 티켓 효과를 지금 밀피아를 가져온 상태입니다. 그 다음 턴은 이제 바로 제 턴이고요. 그러니까 이제 제 턴은 이제 막았다 칩시다. 이렇게 상대도 라이프를 안 받은 상태에서도 전 또다시 one turn 할 수 있어요. 밀피아 소환 다음에 네, 효과로 메신저를 특산시킵니다. 젤라또 효과로 네, 그냥 아무거나 가져도 돼요. 이 상황에서는 무조건 이걸 가져오세요. 샤토를 가져와서 네, 샤토를 샤토를 교환시킨 다음에 샤토 효과로 네, 퀸을 보충합니다. 퀸이랑 네, 밀피아 메신젤라또를 보충하고요. 이렇게 보충을 시키면서 네, 티켓 효과를 발동을 안 해도 돼요. 이 상황에서는 안 발동하는 게 나아요, 차라리. 그런 다음에 저는 이제 행복 페스타 효과로 전부 다 특성을 시킵니다. 이때 또 메신저라또 효과로 네, 아무거나 가져도 돼요. 상관이 없어요. 이제 티켓을 이제 그냥 패에다 보충을 시키고요. 이게 만약 이제 상대가 막았을 경우에요. 이미 이제 끝난 거긴 하지만 한마디로 지금 더 괴롭히고 있는 상태죠, 뭐. 메신저라또랑 메신저라또랑 하셔가지고 네, 다시 퀸을 소환시킵니다. 네, 이 상황에서 바로 퀸의 발동이 가능해요. 이미 페스타랑 샤토가 있기 때문에 효과가 발동이 가능한데요. 상대를 더 골라 먹어야죠. 엔젤리 효과로 묘지를 보낸 다음에 네, 그냥 여기 있는 마조레나 하나 특산시키고요. 후케이크요 엔젤리를 제외시킨 다음에 여기는 그냥 메신저라도 또 특산시킵니다. 젤라또 이제 가져올 게 없어요. 심지어 <laughs> 상황이 지금 이제 가져올 것도 없어요. 여기서 이제 상대를 네, 매우 화나게 해봅시다. 일단 티아라미스 효과로 네, 그러니까 이제 3축을 시켜서 제 몬스터 중에서는 네, 공격을 300씩 올리는 네, 기가브리언트라는 카드가 있습니다. 뭐였지 저게? 그 다음에 공격력을 원래 300씩 올릴 건데요. 아, 그 전에 또 할 게 있어요. 4축을 시킨 다음에 HC 엑스칼리버 공격력이 4000이 돼요. 티아라미스 효과로 네, 그냥 이렇게 메신젤라또랑 네, 이번에 이제 많으니까 메신젤라또랑 뭐랑 하지? 아무거나 해도 상관이 없는데. 그렇죠. 마조레네를 가져오고요. 티켓 효과로 특수환시킵니다. 네, 상대를 매우 괴롭히죠, 이거. 후케이크가 공격이 제일 높으니까 그냥 후케이크를 특산시킬게요. 그 다음에 기가 브리언트 효과로 네, 공격력이 300을 또 올립니다. 네, 보십시오. 공격력이 2100의 상태이기 때문에 네, 공격이 다 300씩 올라갔어요. 그렇기 때문에 2100이 되고요. 일단 얘의 공격력은. 그 다음에 2700도 공격이 300이 또 올라가기 때문에 공격이 3000입니다. 엑스칼리버는 이제 공격이 4300이고요. 그러니까 이제 후케이크로 공격력이 2300이니까 2300을 때리고요. 4300을 때리면 또 끝납니다. <laughs> 또 끝납니다. 만약 이제 또 이것까지 막혔다 칩시다. 네, 이것까지 또 막혔다 네, 또 가정해 드릴게요. 파괴되면 후케이크를 또 가져오기 때문에 후케이크 효과로 네, 하면서 티켓 효과로 또 가져옵니다. 네, 저는 또 밀피아를 가져오면 되겠군요. 네, 가져올 것도 없네요, 이제. 아까 내가 패 들었을 때 경우를 발동했나? 아, 기억이 안 난다. 뭐 이런 경우라 칩시다. 상대 효과로 이제 강탈로 먹이고 이제 라이프가 이제 절반을 깎였다 칩시다. 대충 이런 상황이에요. 네, 강탈로밖에 못 막으니까 뭐 티켓 파괴도 샤토도 파괴됐다 칩시다. 그냥 다 파괴됐다 칩시다. 이렇게. 이런 경우 상관이 없어요. 떨어! 강탈이 나왔네요. 티켓을 발동시켜서 네, 밀피아를 소환시킨 다음에 밀피아 효과로 후케이크를 특산시킵니다. 후케이크 효과로 저는 이제 묘지 존재는 네, 그냥 뭐지기?
밀피아를 제외시키고, 네, 아무거나 제외도 상관이 없으니까요. 메신 제라토를 특산시키는데 이제 가져올 게 없어요. 안타깝게도. 네, 일단은 가져온 이유는 따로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엑시즈 소환시킨 다음에 제가 소환한 몬스터는, 이번에 제가 소환한 몬스터는 어딨냐? 호궁의 라비엘이 파괴됐구나. The fuck. 이 상황이 좀 어렵네요. 뭐 상관이 없습니다. 이렇게 소환시킨 다음에 엑시즈를 하면 되면, 엑시즈 한 다음에 저는 이제 또 레비아단 드래곤이 있기 때문에 공격력 2500을 찍습니다. 뭐 이렇게 해서 네, 또 이렇게 지키는 용도도 가능하고요. 이 상황에서는. 아니면 이제 젤라또 말, 네, 메신 젤라또 말고 또 다른 거나 소환시켜서, 아, 메신 젤라또밖에 없네. 다시 해야 돼가지고 이렇게 상대편 이제 좀 기다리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평타 데미지를 파괴시키는 경우도 있고요. 뭐 800이 좋다 칩시다. 이렇게. 네, 짜잘하게 4000이 됐어. 짜잘하게 눌리겠는데 미안해. 네, 800밖에 못 줬다 칩시다. 그럼 턴 종료하고 이제 상대는 뭐 할 게 없어서 나락공을 먹이고 뭐 이럽니다. 다음 턴에 이제 카드를 들어오면 정적이 사이클 치네. 이러면 안 되는데. <laughs> 메신젤라또, 엑시즈, 이게 남아있을 경우인데요. 티아라믹스가 또 나와요. 그럼 무슨 일이 일어난지 아시겠죠? 뭐 이렇게 해서 네, 마돌체, 네, 2단, 3단 콤보까지 알려드렸네요, 제가. <laughs> 보통 이제 1단 콤보에서 다 끝나가지고, 이게 이제 마돌체 이제 풀전개 했을 때 두 번째까지 이제 세 번째까지 이제 경우수를 놔둬가지고 이제 지키는 방법인데요. 일단 두 번째에서는 대충 다 끝나기 때문에 이제 사람들이, 네, 그러니까 제 덱은 이제 거의 첫 번째에서 다 끝나요. 하기 때문에 두 번째 경우까지 간 적은 없는데, 만약 두 번째 경우에서 갈 경우, 네, 제 덱처럼 이제 맞추시려면 저처럼 아까 전에 몬스터를 소환하는 게 아닌 이제 티켓이나 샤토 같은 걸 다시 덱에다가 이제 보충해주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이제 상대가 또 파괴시키는 경우가 아까처럼 생기기 때문에, 네, 아주 이제 불리한 경우가 생겨가지고, 네. 일단은 그러니까 이제 보충하는 카드는 딱 좋죠. 행복 페스타나 그 다음에 티켓, 그 다음에 그러니까 이제 전개형으로 가고 싶으면 이제 티켓에 행복 페스타를 가져오고요. 그 다음에 뭐 따라 지키는 용도로 가면 샤토나 아니면, 네, 티켓을 가져오는 게 좋습니다. 네, 그죠? 샤토보다 이제 티켓이 낫고요. 아, 샤토 같은 경우는 이제 덱을 보충하기 때문에, 네, 샤토도 좋고요. 아니면 뭔가 특수하게 또 풀정이라고 싶으면 티켓을 가져오는 게 나아요. 네, 뭐 이렇게 해서, 네, 마돌체 3단 콤보까지 이제 알려드렸습니다. 네, 지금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하도 오랜만에 이제 듀얼 영상 찍어가지고, 네, 약간 좀 제가 좀 말을 더듬은 경우가 많았지만, 네, 정말 이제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 영상 마칠게요. 그럼 끝! 노래도 마치 끝났네.